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함양의 정자문화가 일품인 화림계곡 선비문화 탐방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비문화 탐방길, 대부분 농월정에서 거연정까지 가는 약 6km 정도 되는 탐방로이고요. 맨 처음에 나오는 농월정이 우측으로 조망이 되고, 여기서 좀 더 올라가서 이제 강을 건너가면 농월정이 나옵니다. 그 강에는 이렇게 넓은 암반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맑은 계곡에 여러 사람들이 물놀이를 즐기는 함양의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맨 처음 만나는 농월정입니다. 농월이라는 뜻은 달을 희롱한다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맑은 계곡수 위에 밝은 달을 보면서 아마 그 풍류를 즐겼던 그런 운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족당 장구지소가 있고요. 너른 암반에서 여러 사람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있는 함양의 대표적인 명소. 이 화림계곡을 이제 올라서면 농월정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여기에도 이렇게 멋진 암반과 암벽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좀 더 올라서면 이제 서하교가 나오고, 그 다리를 지나면 우측에 황암사라는 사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정유재란 때 이곳 황석산성에서 의병들하고 양민들이 왜군들하고 싸움을 치른 아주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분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사당을 지었고요. 황암사를 지나서 계속 올라서면 이제 강변에 있는 람천정이 나오고요. 여기서 보는 앞쪽에 화림계곡의 맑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비문화길을 따라서 계속 위쪽으로 올라서 봅니다. 가는 길에 우측으로는 황석산이 조망이 되고요. 이렇게 데크길이 잘 놓여 있어서 가는데 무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경모정이 나옵니다. 제법 규모가 큰 정자인데요. 경모라는 의미는 경치를 사모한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경치가 빼어나서 그 경치를 사모한다는 경모정. 그 경모정을 뒤로하고 다시 올라서면 이제 마을로 들어서게 되고요. 호성마을 쪽으로 들어서면 계곡을 약간 벗어나서 들길을 지나치게 됩니다. 그리고 강을 건너가면 이제 동호정이 나오는데요. 다슬기를 잡는 모습이 나오고요. 동호정 앞에도 이렇게 넓은 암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암반에는 검적암이라는 각자가 있는데요. 거문고하고 피리를 부는 바위라는 의미겠죠.
그 너른 암반을 지나서 건너편으로 가면 아주 큰 규모의 동호정이라는 정자가 나옵니다. 정자 아랫부분의 기둥도 아주 굵고요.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게 올라가는 이 나무 계단, 통나무를 투박하게 깎은 모습이 아주 정감어립니다. 정자에서 보는 화림계곡의 모습이고요. 또 동호정은 이곳 정자들 중에 가장 규모가 큰 정자에 해당이 됩니다. 거기서 보는 앞쪽으로 너른 암반하고 맑은 계곡, 그리고 물놀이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조망이 됩니다. 동호정에서 좀 쉬다가 이제 다시 위쪽으로 올라서면 이제 마지막 명소인 거연정에 이르게 됩니다. 거연정은 이렇게 예쁜 무지개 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계곡 가운데 바위 위에 지은 정자이기 때문에 이곳 화림계곡에서 가장 운치 있는 그런 정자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거연정, 자연에 기거한다는 의미가 되겠네요. 정자 안에는 이런 여러가지 식구들이 있고요. 그 정자에서 보는 아래쪽 계곡 모습입니다. 그리고 정자에서 좀 더 뒤로 가보면 이제 화림계곡 상류 부분이 조망이 되고요. 또 거기서 되돌아본 모습입니다. 지나온 무지개 다리가 보이고 바위 위에 지어진 예쁜 정자 거연정의 뒷모습입니다. 함양에 오면 이렇게 화림계곡에서 정자 문화를 한번 둘러보는 트레킹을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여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